아, 적배 입구였어. 적배 입구. 이거 A 조심.
앵모 다운.
A 조심, A 조심.
이성까지 먹었어요.
아, 다리, 다리. 나가지 마.
이거야?
두 번 아닌 것 같고, 안 될 것 같은데.
얘네는 하자.
막큰.
얘네는 할만할 것 같은데? 얘네는 모르겠다.
아,
한 명은 잘하는데, 뭐 나머지 네 명이 할만하니까.
한 명, 한 명.
근데 얘네 보돌이 아니야?
그거,
렉아 풀려라. 렉 풀려야 돼, 지금.
쓰리스나인데?
또 뭐가 건드려진 거야, 근데? 예방 쓰나?
예방폭 하나? 받았다, 상대.
나 빠질게. 오! 가방이 내렸어.
아, 뺐다. 야, 그걸 꼴찌스나 P50. P40, P40.
방박 사운드 다운.
나이스.
야, 꼴찌 P40이다, 스나.
말하죠, 말하죠. 아, B방 P30, B방 P30.
거기구나.
제니스?
방인 땅.
제니어스? 지니어스 P방.
어, 와, 미쳤나?
P30, 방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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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박들. 방박들. 둘 다 P30이에요, 둘 다 P30.
피.
따줄게, 방.
얘도 P30. 나이스.
나 언더, 꼈다.
방박 사운드 없어요.
아, 클리어. 아, 적배. 아니, 씨발, 얘 왜 꽂냐? 아, 적배 입구였어. 적배 입구. 이거 A 조심.
앵모 다운.
A 조심, A 조심.
B상까지 먹었어요. B상까지 먹었어요.
아, 다리, 다리. 나가지 마. 다운, 나이스.
원상, 원상.
원삼? 원삼? 원삼 하나?
다리미, 다리미.
나 안 나가.
다름이 라플인가?
아, 사다. 야, 몰라.
라스트.
야, 라플 몰라.
아, 낚시, 낚시.
적배, 적배, 적배.
B상까지 낚시. B상까지 낚시.
피 몇?
P100, P100.
P100일 거야.
P100, P100.
P9? 오케이.
100, 100, 100.
아, P40, P40.
가둬놨어, 가둬놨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둬놓.
왔다, 왔다, 왔다. 눈 도와줘야 돼. 눈 도와줘야 돼. P2, P2야.
왼쪽?
그러면,
어, 이거 P2.
어, 와, 뭐야.
쭉 달리는 모션.
딸림, 딸림, 또 딸림.
달리는 모션.
딸려.
딸렸어요.
나 싸움 세면 얘기 좀.
한 발.
참.
30, 30, 30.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바로 앞에서 해주네, 사운드.
근데 연돌 없네.
생각을 많이 했어.
이방 한번 먹을게요.
저도 다운.
방민 안 보이거든.
에방 다운, 에방 온거 다운이야, 형.
언더 하나? 저 언더 내려갔다. 아, B 에방.
방박 안 맞아요.
아, 에방은 저 언더.
방박들, 방박들, 방박들. 저 얘를 돌릴게요.
싸우고 있다? 있었다. 서로. 왼쪽 2층 점프 다시.
스나 피,
나이스. 저 언더 하나 있었어. 하나 더.
내리막만 피.
몰라, 올라오. 우리 원삼? 내려온다, 우리.
아, 안 보이는데?
역배.
적배.
저건도.
전더, P1.
저건도 피, 저건도 피, 저건도 피.
전더 그대로.
이게 안 맞아?
피네.
P50.
아마 저건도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쟤네가 대룰 할 줄 몰라서. 에이크 뭐 안 맞.
자, 방았다, 다운. 방았다, 방았다.
나이스.
나이스.
해방 하나.
아, 센서. 아, 적배로 빠졌다. 아, 근데 이제 자꾸 쟤랑 왜 아다리가 안 맞냐?
해방 다운, 해방 다운.
야, 이거, 우다방 P77.
언더 오는 거 보고. 근데 누구 증폭 생겼는데?
오른쪽.
누구야?
난가? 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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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해방. 정보.
누구,
다시 에방으로. 다시 에방에서 그대로. 에방 그대로.
마이크 울리는데?
심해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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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구, 에방 피구.
나 난가 같아.
나이스.
나이스.
뭐, 나이스.
념님이다.
어, 아.
뭐 켜졌나? 혹시?
어, 아니요. 헤드셋을 뺐어.
강미포 안 맞아.
중내리막 안 맞, 중내리막 안 보였다. 센치도 안 보였고.
와.
이거, 모나리자 월샷.
네. 뭐야, 다시 낀 거야, 념님 헤드셋?
어, 아니요?
피부 안 보인다.
뭐야, 월샷인데?
아, 오케이.
월샷?
언니를 조금 줄였어.
피 바로 앞에.
조금,
아, 한 대 못 봤네.
아우더 필. 뭐야? 아, 뭐야, 우리 팀 아니야?
어?
어, 원섭, 원섭, 원섭.
방 아래.
아, 내 센내리막, 센삼.
원삼 피 몇임?
피백이야, 센삼 피백이야.
스라나 필이요.
센삼 피백이야, 센삼 피백. 온다. 에방에 있었다. 에방에 뒤치 하나.
까비.
까비. 내가 못 맞췄다. 아, 미안하다. 하나 더 잡는 건데.
아니, 지금 잡내기 너무 심해. 아, 미치겠네.
안 맞.
포탁 해야겠다, 이거.
아, 이코스나.
어, 나이스.
아, 에방.
아, 이코스나 바로 나오네.
아, 아다리, 뭐, 근데 팍 던지고 죽었네.
렉 걸려. 내리막 사운드.
아, 저 센칠, 센칠 앞.
펜칠.
내리막 다운.
나이스.
저건 더 다운.
이거 에이스나 있었는데, 특히 올드한테.
센칠 앞, 사운드.
방. 기다려. 방 내려갔다, 방 내려갔다.
다운. 내리막 다운, 어. 아, 삐 패스.
삐 있고.
이랬다 앞에.
어.
나이스.
얘, 피다, 나, 피다. 우리 B 혼자 먹었다. 우리 언더 올려, 농구.
나이스.
뭐, 나 렉 걸려서 잘하는데, 근데?
폭폭폭.
그래서 일단, 아, 방!
에이, 나이.
아!
아이고.
그건 공짠데, 그거? 먹고 가면 되는데? 내가 A 폭 까줄게, 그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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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아, 개꿀.
이거, 이러면 가도 되겠는데? A 급필! 다운! A 가봐요. A 찔러봐.
아, 네. 너무 안 맞다. 사운드 크리고. 나이스.
지하.
설해볼래요?
에이.
적배지하.
뒷길? 저 안 나감? 뒷길 있어요?
이거 에방설이.
아, 농구. 아니, 아다리 왜 이러냐? 농구 그대로 오른쪽.
뜨가리!
공공공공, 나, 언더.
내가 아다리 안 맞아.
아, 근데 뭔가 이 알지 모르게 렉 걸리는 느낌은 뭐지?
얘가 센치디 하나.
내가 이거 센 작업할 테니까 이거 방만 먹어줄래요?
에이크 오른쪽, 에이크 오른쪽.
안 되나?
에이크 받았다. 에이크 받았다.
뭐야, 어떡해?
아, 폭 하나. 아이고.
야, 내리막 질렀어! 내 질렀어! 질렀! 그냥 좀 천천히 해야겠다, 내가.
문어 시작한다. 멀었다.
나이스. 이러면 A 가도 돼. 내가 그냥 바로 농구포 까줄게, 가자마자.
아웃, 에이, 보라피. 보라까지. 에이, 둘 아닌가?
A 많을걸? 농구온 거 없어.
에이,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총알이 없네, 이거.
아, 필?
어디?
아, 저건다. 아.
나 언더 올라오는 거 맞을게. 언더 올라오는 거 맞을게, 내가.
언더, 언더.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맞다?
한 대.
이거 나이스.
<laughs> 월 샷 거슬리지?
아니, 쟤 와레같이 치는데? 저기서?
내가 월 샷 오직 갔어, 두 발 다 맞았어.
짠다, 이지.
이거 방만 빨리 먹어주면 안 되나? 녹지 형 방 먹어봐, 방.
아, 방들. 아니, 방기둥들. 아니, B방들. 아니, 왜 라플 둘 다 붙었냐?
방박 나왔어, 방박, 오른쪽!
방박에 내리막일걸? 방박에 내리막. 조심. 방기둥.
B방까지, B방까지, B방까지.
방박 무조건 있어, 방박.
저건다 필, 저건다 필.
아, 나 잡았어야 되는데.
오, 이걸 카라레이즈.
야, 센치스나에 B방 라플에 방박. 아니, 근데 얘네 포즈 뭐야?
에방 가서 먹어줘요, 에방. 어?
에바?
폭? 봐라, 나온다.
쎄, 씨.
세 명, 세 명, 세 명. 째고 있다, 째고 있다.
아. <laughs>
와, 포기 있었음.
나 오른.
내가 저희 그냥 일라싸움이었지.
아, 삐쭉 천천히 해봐.
어차피 일라싸움.
일라 따이면 지는데, 우리?
형 지금 내가 지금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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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에이, 에이, 빼고 가봐. 에이, 잡아줘야 돼, 저거.
원선 빠졌다, 원선 빠졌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에이, 그 뽑았어.
뭐야, 뭐야, 뭐야. 우런더, 우런더.
날개 봤어. A 빠졌다.
어어.
빠졌다, 빠졌다.
이거 이겨야 돼.
아, 따, 따, 따.
어, 매치야, 매치.
어디로 갈까?
이거 언더 열어줄 테니까 녹디 형 뛰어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형 먼저 가면 안 된다?
A 밀어요?
가, 질러, 질러, 언더 질러. A 밀어도 돼요. 우리 녹디 뛰는 중. 나이스. 우리 언더 패스, 언더 하이 패스 개꿀. A 먹음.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설해.
A 막 떨을게요.
너 언더 백업. 형 거기로 간다. 나이스.
아,
영양아. 나이스! 예. 이겨라! 오더 어땠어?
나이스, 나이스.
굿, 굿.
내가 다 했다, 근데 솔직히 이건.
아, 근데 이번 판 나 아다리가 너무 안 맞았다.
난 내가 다 했다고 봐, 이번 판.
이번 판 인정. 이번 판은 인정.
어, 노좀 맞았어, 맞아. 마지막 판 캐리해야지.
아, 진짜.
설마.
일단 에쇼, 에쇼, 아, 에쇼길, 에쇼길.
애쇼길 다운.
삐롱 하나 더, 삐롱 하나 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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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야, 신전 1층 조심, 신전 1층 조심.
뭐야, 신전 2층.
신전 1층.
어디 갔노?
캐리한 거 아니야?
신전이란 거
어디 갔노? 진짜 어디 갔노?
어디 갔니?
삐설 때 같겠지.